겨울무로 만들어서 더욱더 시원하고 아삭한 석박지 같이 만들어 볼까요? 다발무 5kg를 두툼하게 썰어 담아주고요. 쪽파도 썰어 준비하고 종이컵 한 컵량의 소금을 뿌려 절여줍니다. 찹쌀풀도 만들어 미리 식혀주고 양파와 사과 한 개씩, 배는 반 개, 새우젓 3스푼, 다진 마늘 5스푼, 생강청 2스푼, 멸치액젓 2스푼 넣고 갈아주고 1시간 절인 무의 물은 버려줍니다. 갈아놓은 양념을 부어주고 찹쌀풀과 고춧가루 한 컵, 매실청 2스푼 넣어 버무려줘요. 이젠 무에 고춧가루 색을 입혀 색감을 더하고 밑에 양념과 버무리다가 무청과 쪽파를 넣고 마무리해줍니다. 완성된 석박지는 통에 넣어 이틀간 숙성 후 냉장고에 넣어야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